혹시 다이어트를 하다가 극심한 어지럼증이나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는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일은 안 겪는 게 제일 좋지만 이미 겪기 시작했다면 그 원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십시오. 잘못된 다이어트는 질환을 불러옵니다. 질환을 일으키는 다이어트 방법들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건 원푸드 다이어트나 초저칼로리 다이어트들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 질환이 안 생기면 좋겠지만 대부분 몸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의 종류와 그 질환에 대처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피부 질환입니다. 기본적으로 피부의 탄력이 급격히 줄어들고 주름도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피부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 손톱이나 발톱도 약해지는데 손발톱이 자주 찢어지거나 부러져 다쳐서 불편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더 심각해질 경우에는 색소성 양진이라는 피부 질환도 생길 수 있는데요. 다이어트 두드러기라고 불리는데 등이나 가슴 부분에 상체의 피부에 붉은색의 가려운 두드러기가 생기는 주요 증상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발진이지만 많이 커지면서 그물 모양이 되기도 하는데 이 발진 부위에 가려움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병인은 아직 정확히 밝혀진 게 없지만 식이 조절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피부 질환의 경우에 다이어트를 잠깐 중단하거나 탄수화물의 섭취량을 조금 늘려주시면 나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탈모입니다. 탈모는 단어 그대로 머리카락이 빠지는 질환인데요. 탈모가 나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이어트를 그만두시면 됩니다. 몇 달만 지나면 증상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변비입니다. 다이어트 중에 변비를 겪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변비는 다들 아시듯이 배변 활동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변을 보는 횟수가 줄어들거나 변을 볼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거나 변을 본 후에 잔변감 같은 것들이 변비의 증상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변비의 원인은 가장 많은 것이 원푸드 다이어트로 인한 섬유질이 부족하거나 또 과한 운동이나 수분 부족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인데요.
수분 부족의 경우에는 WHO에서 권장하는 수분 섭취량인 2리터 정도를 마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때 수분 보충은 한 번에 2리터를 다 마시는 게 아니라 조금씩 자주 마셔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섬유질의 경우에는 과일이나 채소의 섭취 비중을 늘려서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것이 좋고요. 네 번째로는 골다공증입니다. 골다공증이란 뼈에 다수의 구멍이 생기는 것으로 뼈가 약해져서 골절의 위험성이 크게 증가하는 질환인데요. 잘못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칼슘이나 비타민 D가 부족해져서 나타나는 게 대표적이고요. 골다공증의 경우에는 치료보단 예방이 중요한 질환이니까 유제품이나 야채를 충분히 섭취해줘서 영양을 공급해서 야외 활동을 통해 햇볕을 충분히 쬐어주고 비타민 보조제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이장애입니다. 체중 감량에 대한 강박적인 생각과 금식은 거식증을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지나친 다이어트나 금식으로 인하여 필수 영양소가 결핍되면 뇌는 우리 몸에게 음식 섭취를 명령하게 되고 이것은 곧 폭식으로 이어지는 일이 많게 되는 겁니다. 이때 폭식을 하게 되면 식사 후에 죄책감과 후회가 들고 다시 극단적인 금식을 시작하면서 악순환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결국 폭식증이나 거식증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추가로 우울증도 있는데요. 뇌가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특정 지방산을 필요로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감정 조절과 관련된 뇌의 기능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어서 오메가3와 마그네슘 등이 부족할 경우에는 침울한 기분이 자주 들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게 되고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면 결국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다이어트는 많은 질환을 몰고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를 할 때도 필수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주고 적절한 야외 활동을 통한 다이어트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건강한 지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